우리 지역의 이슈 콕 짚어봅니다. 헬로 이슈토크.
도내 현안과 이슈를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플라이강원이 세 번의 도전 끝에 항공운송면허를 발급받았습니다. 이로써 양양국제공항을 모기지로 하는 플라이강원의 역할과 효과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데요. 플라이강원의 구체적인 역할과 활동, 그리고 플라이강원을 둘러싼 우려점 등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주원석 플라이강원 대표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대표님 플라이강원 신규 면허 취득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면허 취득으로 요즘 한창 좀 바쁜 일정 소화하고 계실 텐데요.
네. 네.
좀 본격적인 이야기 나누기 앞서서 이 세 번의 도전 끝에 이번에 이룬 성과에 대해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소감에 앞서 먼저 지금 영동지방의 화재 때문에 도민들께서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계시는데요.
네.
저희도 이 슬픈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말씀으로 드리기는 좀 부족하고 저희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저희 플라이 강원은 2016년 4월 12일에 설립돼서 도내의 모기지 항공사의 역할로서 외래관광객을 유치하려고 네 번의 도전 만에 결국엔 국제항공운송사업 면허를 취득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근데 소감이 있으실 텐데 어떠실까요?
제가 지금 소감을 말씀드리기가 민망한 시점인 것 같아서, 네, 저희가 사업을 시작하게 돼서 기쁜 건 사실이고요.
네.
기쁜 마음은 뒤로 하고 이제 면허가 시작입니다. 면허가 저희 목표가 아니었고 면허를 받아야 외래 관광객을 또 유치할 수 있고 도민들을 또 외국의 아름다운 도시에 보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사업을 시작하게 돼서 기쁩니다. 네.
네. 이제 강원 도내에서 이제 플라이 강원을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요.
네.
또 구체적으로 어떤 회사인지 또 어느 정도의 규모의 회사인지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신다면요.
네, 저희 플라이 강원은 관광업자와 관광업을 같이 영위하고 있는 관광사업자들의 전략적 투자자와 시중의 이제 투자기관들의 재무적 투자자들까지 모여서 저희가 이제 outbound, 그러니까 우리나라 관광객을 외국으로 보내는 것보다 외래 관광객을 아름다운 자연이 있는 강원도로 모시고 오는 그런 항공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지금 현재 규모는 납입 자본금이 현재 400억이고 저희가 2020년 상반기까지 1,150억 원의 자본금을 준비할 예정이고요.
2021년까지 비행기를 10대를 도입해서 연간 약 180만 명의 손님을 송객하는 그런 항공사가 될 것입니다. 네.
네, 또 이번 신규 면허 취득으로 이제 플라이강원이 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활동을 해나갈지 좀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네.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시다면요.
네, 현재 저희가 2019년 3월 5일자로 국제항공운송사업 면허를 취득했고요.
네.
지난주에 저희가 운항증명이라는 것을 신청을 했는데요. 이 운항증명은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실제 수검기간을 일자를 조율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 중으로 접수를 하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운항증명을 취득하게 되면 약 6개월 정도 소요가 될 겁니다. 법적으로 90일인데 통상 6개월이 소요되고 저희가 10월부터 국내선을 시작하고 12월부터 국제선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네, 일단 많은 도민분들이 또 운항증명이 뭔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신다면요.
네네. 네, 운항증명은 저희가 국제항공운송사업 면허를 신청했을 때 사업계획서가 있습니다.
네.
수천 페이지인데요. 그 실제 제출한 사업계획서대로 상업운항을 할 수 있는지, 그런 준비가 되었는지, 시설, 장비, 인력에 대한 약 1,500가지 정도의 수검 절차가 있습니다.
네.
그걸 법적으로 그 90일 이내에 수검을 하게 되고요. 그 중간에 또 노선 면허를 취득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제항공운송사업 면허, 그 다음에 운항증명, 그 다음에 노선 면허까지 취득을 해야 상업운항 개시를 할 수 있는 그런 면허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일단 또 양양공항은 그동안 좀 국제공항이지만 좀 거점항공사가 없어서 시설면에서도 부족하다라는 좀 지적이 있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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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플라이강원으로 인해 좀 앞으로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 거점공항인 이 양양국제공항의 활성화를 위해서는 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실까요?
네. 네, 저희가 이제 민간 기업이다 보니까 어떤 공항의 활성화를 목표로 사업 계획을 세우진 않았고요.
네.
저희가 이제 강원도 전체에 수려한 자연환경하고 세계 어디에도 없는 DMZ나 그 외 올림픽 사후시설, 그 외 스키, 아름다운 바다, 이번에 좀 손실이 있었습니다만 이 백두대간인 금강산, 백두산, 오대산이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소개를 하려면 인천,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약 20여 년 가까이 인천공항을 아시아 에어 허브로 육성하려고 항공 정책이 사실 일방적으로 인천공항으로 쏠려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외래 관광객을 유치해서 외래 관광객이 오는 공항은 그런 어떤 관광 도시의 관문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양양국제공항은 저희 취항으로 인해서 외래 관광객이 직접적으로 강원도로 오시게 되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공항의 어떤 활성화가 이루어지고, 또 부족한 시설이나 이런 부분은 관광객이 오면은 당연히 예산이 배정되고 또 관광객이 또 부족한 시설이 있으면 채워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양양공항은 실제 2002년에 3,570억을 들여서 진 공항으로 사실 현재 상태는 상당히 훌륭한 상태입니다.
네.
다만 좀 주기장이 좀 작거나 그다음에 유도로가 없는 부분, 여러 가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그런 부분들은 차차 개선돼 나갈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플라이강원 면허 발급은 또 양양의 오랜 숙원이기도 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만큼 이 플라이강원이 침체된 지역 경기를 활성화하지 않을까 좀 이런 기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역을 중심으로 한 또 신규 인력 채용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계획을 설명해 주신다면요.
네, 저희가 면허 발급이 되던 3월 5일에 공채 공고를 올렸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많은 분들이 지원하셔서 오늘 일반직 아마 경력 면접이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저희는 이제 항공업은 전문 인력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문 인력 종사자들이 도내에 그렇게 많지가 않으셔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인력 계획을 이제 중장기 계획을 그렇게 세우고 있지만 도내 이제 6개 대학과 MOU를 해놓고 있고, 도 출신 전문 인력들을 좀 더 우선적으로 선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관광과 항공을 융합한 항공사이기 때문에 항공으로 외래 관광객을 모시고 오면 또 그걸 강원도나 한국 내에서 관광을 시켜야 되는 그런 관광 인력까지 많은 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비행기 10대를 operation을 하게 되면 약 1,100명의 정규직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관광 인력들, 그래서 간접 인력이 한 4,000명 정도, 그 다음에 파생 인원까지 하게 되면 약 4만 명 정도가 채용이 될 예정이고요.
네.
채용과 또 거래를 하게 될 예정이고요. 외래 관광객이 180만 명씩 이제 오시게 되면 적어도 4만 명 정도는 업계 종사하시는 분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아마 많은 고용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또 이 대규모의 일자리 창출뿐만 아니라 플라이강원이 가져올 경제적인 효과가 3조 5천억 원은 될 것이다라는 좀 분석이 있어요.
네. 네.
이 플라이강원의 효과가 어느 정도 될 거라고 보시나요?
네. 네, 저희 항공사는 좀 선배 항공사들하고 약간 산업 자체가 틀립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는 단순히 우리나라 고객을 외국에 보내거나 외국 고객을 한국에 모시고 와서 항공료가 저희 매출이 되는 게 아니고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취항하는 지역에 다 지근거리여서 항공료가 약 평균 300불 정도 합니다. 근데 이분들이 한국에 오시면은 2,000불을 쓰십니다, 평균.
네.
저희 항공사의 타겟은 2,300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한국에 오셔서 다니는 곳곳이 다 돈을 쓰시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강원도를 7개 권역으로 나눠서 여러 가지 상품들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관광공사하고 함께. 그래서 실제 관광객들이 강원도에서 돈을 많이 쓰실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 사용하는 돈을 수치적으로 계산을 하면 그 말씀하신 것처럼 3조 5천억 이상의 어떤 직접 간접 파생 경제 효과까지 나올 수 있다는 게 강원연구원에서 연구 자료로 내놓으신 자료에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대표님께서도 그 정도의 효과가 날 거라고 예상을 하시는 거죠?
네, 저도 동의하고요.
네.
이는 약간 좀 작은 것 같습니다. 뭐냐면 저희, 그러니까 항공 정책은 저희가 외국에 비행기를 띄우면 외항사도 우리나라에 이렇게 1대1 원칙입니다.
네.
원래 모든 각 국가하고 항공회담이.
아, 네.
그래서 저희가 취항하게 되면 아마 외항사도 들어오게 될 거예요. 그건 아마 지표에 안 들어간 것 같아서 뭐 축소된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더 큰 효과가 날 것이다. 네네.
네네.
그리고 또 지금 플라이강원에 대한 좀 기대가 큰 만큼 역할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네.
방금 대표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좀 단순 여객 운송 사업에 그치지 않겠다라고도 얼마 전 다른 인터뷰에서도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네. 네.
이 대표님이 생각하는 이 플라이강원의 역할은 뭐라고 보시나요?
네. 저희 주요 주주들이요, 다 관광업에 종사하신 분이고, 저는 약 20년 동안 그 여행업에 종사를 했습니다.
네.
특히 최근 11년 정도는 그 외래 관광객을 유치하는 inbound 업만 주력을 했었는데요.
네.
실제 관광객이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비슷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외래 관광객 유치가요.
네.
그러다 저희는 메르스가 오고 사드가 오면서 좀 꺾였다가 다시 성장세고, 일본은 1,700만을 같이 찍었는데 작년에 2,800만 명의 외래 관광객이 일본에 갔습니다.
네.
일본은 내년에 하계올림픽을 하는데요. 그때 4천만 명을 돌파하겠다는 그런 목표를 세우고 있는데요. 저희도 서울, 제주가 이미 포화 상태입니다. 1,700만 명을 받아보니까 뭐 제주도 슬롯이 부족해가지고 2공항을 지려고 하고 있고요. 서울 경기권도 너무 손님을 많이 받아서 어떤 서울의 도시적인 느낌을 좀 향해서 관광객이 오는 부분이 있고, 제주도나 강원도처럼 어떤 힐링 포인트나 이런 릴렉스를 하기 위해서 오시는 관광객들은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취항 계획이, 노선 계획이 해외 아름다운 도시를 취항할 계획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상대 국가의 여가 수요가 늘어나고 상대 국가의 인구 밀도가 높고 그 늘어나는 여가 수요를 강원도로 좀 모시고 올 수 있는 그런 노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강원도민들과 또 강원도의 관광 상품을 그 관광객한테 팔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게 저희 역할인 것 같고, 또 양양공항의 역할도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외래관광객 유치인 것 같습니다.
그럼 대표님이 이런 세우신 계획을 이제 성공적으로 좀 이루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강원도의 관광 콘텐츠도 좀 더 발전을 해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제가 외래 관광객 유치한데 중국 관광객을 주로 많이 유치했습니다만, 저희가 인도네시아 inbound 관광객은 또 저희 업체가 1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재밌는 여담 하나 말씀드리면, 인도네시아 분들이 한국에 오시면 실제 눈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분들이 오셔서 알펜시아 스키장이나 뭐 스키장에 가셔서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슬로프는 무서워서 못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가고 거꾸로 한번 가고 사진 찍고 너무 좋아하시는데, 또 이렇게 일정상으로 저희가 이런 이걸 뭐죠? 빙어인가? 아니 이거 낚시를 합니다.
네, 네.
얼음 낚시를 하죠. 얼음 낚시를 하면은 저희가 원래 동선상에 1시간, 2시간만 거길 모시려고 하는데 너무 재밌어서 한나절씩 하십니다. 여기 수염 기르신 분들 고드름까지 이렇게 얼어가지고.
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관광 여행은요, 스토리입니다. 스토리를 입히는 거고 추억을 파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강원도는 충분한 그런 그 액티비티라고 하죠. 그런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어요. 강원도가 없는 게 이제 뭐 인위적인 거, 뭐 쇼핑센터라든가 아니면 뭐 그런 시설들이 조금 부족하고, 뭐 나머지 네이처하고 관련해서는 거의 퍼펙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관광공사하고 또 여행업계하고 계속 소통을 하면서 뭐 7개 권역으로 나눠서 7개 상품이 아니고요. 일정별로, 뭐 상품별로, 체험하는 거 별로 해서 수백 가지 상품을 계속 만들어내야 리피터들이 생기고 또 한국에 오고 싶어하는 니즈들이 특색 있는 것들을 스토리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그런 작업들을 게을리하지 않고 저희가 이미 시작을 했고 게을리하지 않고 계속 개발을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주원석 플라이강원 대표와 함께 지금 플라이강원의 앞으로의 역할과 기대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우려점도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면허가 발급된 이후에는 또 적자 등 수입 감소로 또 타공항으로 옮겨가지 않을까 하는 좀 우려 섞인 목소리도 나오곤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건 완전히 잘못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저희 주위 분들이 강원도에서 항공사 하겠다 그러니까, 특히 양양공항에서 하겠다 그러니까 정신 나갔냐 이렇게까지도 말씀하시고 그러시던데,
네.
저희가 저희 공항에서 외국을 나가려고 하면 저희 공항에 이착륙할 시간도 중요하고요.
네.
상대 공항에 이착륙할 시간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공항이 예를 들어서 인천공항에서 슬롯을 12시 걸 받았는데 그쪽 도착하는 지역이 2시간 걸리는데 2시에 슬롯이 없으면 취항을 못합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저희는 공항이 텅 비어 있기 때문에요. 상대 공항의 스케줄을 맞추기가 아주 쉽겠죠. 이건 축복입니다, 거의.
네.
그리고 우리나라 분들이, 특히 강원도민들이 해외 그 관광을 가시면 저희 항공편을 이용하시면 참 좋겠지만, 강원도는 냉정하게 인구 밀도가 좀 떨어지고요. 인구가 좀 고령화돼 있고 해서 사실 관광객이 저희가 공급량을 다 채운 만큼 그 정도의 관광객은 나올 것으로 예상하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전체 저희가 좌석 공급의 80%를 외래 관광객, 그다음에 20%를 이제 국내 내국인들 외국에 이제 여행 가시는 그 목표로 설정을 하고, 강원도민과 경기 동쪽에 있는 그 도시들의 이제 배후 인구를 저희 고객으로 한 20% 정도를 채울 예정이고, 저희가 외래 관광객 유치하기 위해서는 공항이 텅 비어 있는 게 저희한테는 축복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를 걱정해 주시는 거는 참 고마운데, 저희는 비행기 10대 주기장이 확보돼서 주기장 여력만 있으면은 더 있을 거고요. 저희가 기단이 뭐 50대 그렇게 됐는데 양양에서만은 아마 그때는 할 수 없을 거고, 그래서 5년 10년 안에 저희가 비행기 기단이 그렇게 늘어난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전국을 다녀야 되겠지만, 저는 뭐 정부에서 3년 동안 양양공항에서만 취항하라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애초부터 저는 정부에 저는 양양공항에서만 한정 시간 동안 취항을 할 테니 면허를 주십시오라고 설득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내수 시장을 바라보고 우려하시는 분들의 우려인 줄 알고요. 저는 뭐 관광업으로 이미 그 많은 수요를 경험해 봤기 때문에 아주 자신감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공항 주변에 사시는 또 주민분들하고의 또 갈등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것도 좀 주목해 볼 만한 점 같은데요.
네. 네. 네.
아무래도 이 비행기 이착륙 소음으로 인한 인근 주민들의 피해 호소가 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 공항 인근 지역민과의 갈등은 어떻게 해결하실 계획이신가요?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양양공항에는 그 세스나라고 해서 훈련용 그 비행기가 계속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비행기가 사실 고도가 낮고요. 이착륙하는데 소음이 그 만만치 않게 저희 그 제트기들 그 만만치 않게 소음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네.
그래서 최근 그 아마 한 20대 가까이 훈련용 그 비행기가 연습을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공항 인근 주민들이 좀 컴플레인을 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취항을 시작하게 되면 아마 훈련기들은 다른 곳으로 좀 이동이 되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 그리고 저 737-800 기종이요. 이착륙할 때는 뭐 굉음은 아닙니다. 소음은 당연히 나는 건데,
네.
그렇게 계속 저고도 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고고도 비행을 하기 때문에 이륙할 때에 약 한 1분에서 1분 30초 정도의 소음이 날 수 있고, 착륙할 때 또 약간의 소음이 날 수 있는데요.
네.
훈련용 비행기가 계속 이렇게 연습하는 것보다는 훨씬 소음이 적게 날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주민들과 꼭 소통을 하고 문제가 있으면 좀 해결 방안을 많이 모색을 하겠고요. 또 저희가 이제 모셔오는 관광객들이 또 인근 주민들께 직접적인 어떤 혜택으로 돌아갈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을 꼭 소통으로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저가 항공에 대한 또 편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잇따른 사고로 오해와 불신을 갖고 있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저가 항공의 특징과 장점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네. 네네. 네, 일단 저희를 이제 LCC, 그러니까 low cost carrier라고 해서 저비용 항공사로 저희를 분류를 하시는데, 저희는 사실 TCC, 주구장창 저희가 주장하는 게 Tourism Convergence Carrier로 항공과 관광을 융합하는 항공사입니다.
네.
근데 물론 저희도 저비용을 추구하기 때문에 LCC로 구분되는 거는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비용 항공사가 위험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일단 우리나라 저비용 항공사들이 아직 인사사고가 없었고요. 그리고 비용을 적게 쓴다고 해서 위험하고, 비용을 많이 쓴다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닙니다.
네.
항공사는 수만 페이지의 매뉴얼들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 매뉴얼은 안전대처나 운항에 대처하는 여러 가지 기준을 세워놓은 건데요.
네.
안전 운항이라는 거는 매뉴얼의 준수에 있습니다. 매뉴얼을 얼만큼 준수하느냐에 따라서 그 안전의 위험도가 달라지는 거지, 뭐 안전 예산을 많이 둔다고 해서 그 이머전시에 대한 상황이 없는데 그 돈을 쓸 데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매뉴얼의 준수가 그 안전을 담보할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비용 항공사가 위험하다는 저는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또 이제 신규 면허가 발급된 이후에 현재 사업은 또 얼마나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또 올해 하반기에 취항 목표까지 플라이강원에 남은 숙제는 무엇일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숙제가 상당히 많죠.
네.
저희가 사업 면허를 취득한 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사업이 시작이 된 거고요.
저희가 상업운항 개시하고 나서도 또 일이 많은데요. 하기 전까지 당장 저희가 과제는 운항 증명을 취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에 대한 이제 기재를 도입해야 될 거고, 비행기를 도입해야 될 거고, 그다음에 정비, 기자재 다 도입해야 될 거고, 시설을 지어야 될 거고, 인력을 보충을 해야 될 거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계획대로 잘 순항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 외에 이제 각 이제 저희가 취항하려는 지역과 우리나라 국토교통부의 노선 면허를 또 취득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상업운항 개시 이후에도 계속 기단을 늘려야 될 거고요. 노선을 또 확충해 나가야 될 거고, 또 장비를 계속 들여놔야 될 거고, 해야 될 일이 아주 많습니다. 그 외에도 또 어떤 상품, 여행 상품을 개발해야 되죠. 또 그에 대한 조직과 그에 대한 또 인프라를 또 갖춰야 되는 부분들을 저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협력 업체들이 또 해야 되는 영역이 있고, 도민들과 또 호흡해야 되고요. 할 일이 아주 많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또 중국 정기 운수권 확보 문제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네.
이건 어떻게 될까요?
네네. 한중간에는 사실 매년 항공회담이 열렸다가 뭐 여러 가지 정치적인 문제로 5년 만에 올 3월에 중국 난징에서 열렸었습니다. 근데 운수권은 많이 확대가 됐고, 그건 저희한테 좋은 소식입니다.
네.
근데 국토교통부는 그렇게 확대된 이제 노선을 한국에 들어와서 많은 항공사들의 공평하게 이렇게 배분을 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아직 운항증명을 취득 못했다고 해서 저희 신규 항공사들은 아마 제외가 된 걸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저희 국토교통부에서 저희 운송사업 면허를 허가를 해준 거는 그에 대한 저희 사업에 대한 긍정적인 어떤 검토가 있었기 때문에 면허를 주셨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뭐 수시 배분이나 특히 그 양양 지역에서 있는 노선은 뭐 당연히 저희한테 배려해 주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시기적으로 조금 안 맞아서 저희가 면허 취득이 오래 걸려서 좀 그런 건 있습니다만, 저희는 중국에 취항을 할 계획을 모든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국토부에서 좋은 방향으로 좀 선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방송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와 도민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외래관광객을 많이 유치해서 강원도로도 사실 많이 모시고 왔었는데요. 저희 선배항공사들이 저희한테 좌석을 많이 주지 않아서 결국엔 저희가 항공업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특히 저는 항공업자라기보다 사실 여행업자입니다. 여행업이 8배 정도 항공업보다 규모가 크고요. 그 파생되는 경제 효과가 상당합니다. 저는 외래관광객을 유치해서 외래관광객이 강원도 내에서 도민들께 많은 지출을 할 수 있도록 상품도 잘 구성하고 안전하게 상업운항을 개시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플라이강원 주원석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대표님 바쁘신 와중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